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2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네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되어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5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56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네, 과학적인 사고에 익숙한 현대인들은 대체로 예수님의 신성을 잘 믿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의 그런 어떤 모범적인 삶은 잘 받아들이지만 그분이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이라는 점에서 거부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이 자신의 감정과 논리 혹은 경험에 의지할 때 스스로 믿고자 하는 존재를 하나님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 상대주의 문화가 사회를 잠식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진리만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절대적인 판단 기준입니다. 성경에 제시된 명확한 증거, 주어진 말씀이 신앙의 근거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기준 삼아 판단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먼저 25절부터 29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명절 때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몇몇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리키며 유대인들이 그렇게 죽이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냐 말하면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 침묵하는 당국자들을 질책합니다. 관리들 중 그 누구도 예수님의 말씀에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명확하고 정확하기 때문이었지요. 하나도 틀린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처럼 행세하고 있을 뿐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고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라면 어디서 오시는지 알 수 없을 텐데 예수님의 출신은 모두에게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의 출신지가 갈릴리인 것을 다 알고 있어서 메시아일 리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는 어디에서 오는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존재여야 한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즉 메시아에 대한 지식이 지극히 부분적이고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그들에게 당신의 신적 기원에 대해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으로 그분 외에는 하나님에 대해 알고 온전히 아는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라는 육신의 기원만을 알고 있다면 그분이 누구신지 제대로 모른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유대인들처럼 신비적인 사상이나 세상적인 철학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판단한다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진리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알지 못한 채 피상적인 지식을 따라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과 논리를 책망하실 때 겸손히 회개해야 합니다. 모든 이론과 생각을 내려놓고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절대적으로 복종해야 합니다. 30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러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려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님을 믿는 일보다 인생에서 더 중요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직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그분에게 손댈 수가 없었습니다. 도리어 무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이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었습니다. 25절에 언급되어 있는 예루살렘 사람들, 또 32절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의 기대, 자기들의 방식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거나 혹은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기보다는 자기가 보려고 하는 그림대로만 보려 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그림, 즉 잘못된 하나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믿음을 가졌다면 생각할 때나 행동할 때, 뭔가 결정할 때나 뭔가 문제를 처리할 때 그 기독교의 진리가 작용해야 하는데 섞여 있었던 세상적인 생각, 비기독교적인 생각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결국 짬뽕이 되어서 나중에는 전혀 기독교적이지 않은 생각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무 문제 없을 때는 멀쩡하게 기독교인처럼 보이지만 어려움이 생기거나 위급할 때, 문제에 짓눌려 있을 때 그대로 남아있던 이전의 세속적인 생각대로 그러한 세계관을 가지고 행합니다. 우리에게는 나름대로 생각과 기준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명확한 말씀이 있다면, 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구세주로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생각과 기준을 내려놓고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더 한 가지 더 묵상하고자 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혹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요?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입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는 표적에 근거해서입니까? 물론 표적에 근거해서 믿음을 갖는 것도 아주 소중한 믿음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머물러 있는 신앙인이라면, 그렇다면 그것은 곤란합니다. 눈에 보이는 표적에 머물러 있는 믿음은 모래 위에 건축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폭풍이 오면 휩쓸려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표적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에 우리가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떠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지금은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만 곧 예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이를 것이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또한 주님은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주님은 땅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분이시기에 그분과의 만남은 가시적이며 육체적인 차원을 뛰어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만남이란 그분을 전인격적으로 영접하여 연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라는 말의 의미가 서로가 이렇게 얼굴을 서로 맞대어 보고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만나야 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날 때 구원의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관문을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가까이 오고 있으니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이 가까이 오고 있으니 회개하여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회개가 천국에 들어가는 관문이라는 뜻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회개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회개가 아닌데 회개라고 오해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살펴보면 반성 또는 뉘우침이 있습니다. 이런 반성 또는 뉘우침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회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죄의 고백입니다. 천주교에서는 고해성사를 합니다. 문제는 죄를 범한 교인들이 단지 신부나 사제에게 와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용서를 받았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 용서를 위해 신부나 사제가 명하는 영적 훈련의 과정을 완수했다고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물론 이런 종교의식은 회개하는 일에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자체가 회개는 아닙니다. 자칫 이 고해성사가 참된 회개로 나아가는 길을 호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참된 회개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 원어로 회개라는 말은 메타노이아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변화를 뜻하는 메타라는 말과 마음의 생각을 뜻하는 노이아라는 말이 합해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메타노이아라는 말은 마음의 생각이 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속사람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개는 내 마음 속에서 나를 짓누르는 죄의식을 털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내 앞에 닥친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속사람이 변하는 것이지요. 내 생각이 변하고 내 마음이 변하고 내 삶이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진정한 말씀 안에서 회개를 통하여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을 만나시게 되는 복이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알지 못한 채 피상적인 지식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과 논리를 책망하실 때에 모든 이론과 생각을 내려놓고 유일한 길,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 앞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못된 하나님 관으로 인하여 내 안에 섞여 있던 그런 비기독교적인 생각, 또 세상적인 생각이 떠나가고 뭔가를 결정하고 생각하고 문제를 처리할 때 복음의 진리가 작용하여서 주님 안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의 여정 가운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만남으로 전인격적인 연합을 이루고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고 구원에 이르는 관문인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서 속사람과 생각과 마음과 삶이 변하는 구원의 풍성함을 오늘 하루도 누리시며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꿈꾸고 내가 그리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발버둥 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 되시는 주님, 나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부분적이고 왜곡되어진 지식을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이제 나도 세상 속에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또 그 능력을 더하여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지혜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도 예수님을 수군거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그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내가 꿈꾸고 내가 그리는 하나님만을 만나려고 발버둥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자 되시며 메시아 되시며 모든 것 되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돌아보는 시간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부분적이고 왜곡되어진 지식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어렵고 힘든 영혼들에게 바른 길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분들, 영혼들을 위하여 어느 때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하루 삶 속에 믿음으로 승리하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있노라면 나는 혹 예루살렘 사람이 아닌지 수군거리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내가 꿈꾸고 내가 그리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발버둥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닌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 또 구속자 되시며 메시아 되시는 우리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늘 하루 말씀 안에서 나를 돌아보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부분적이고 왜곡되어진 지식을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이제 나도 세상 속에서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바른 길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성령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